오늘은 리더십 첫 번째 시간으로 섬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일은 청년부 총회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어, 수고해준 임원단들이 이제 임기를 내려놓게 돼요. 공동체를 섬길 새로운 임원들이 세워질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지난 한 달 동안 계속 모일 때마다 예배마다 리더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왔어요. 하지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기억할 것은 우리 중에서 앞에 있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사람 중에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만한 충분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인격으로나 우리의 믿음으로나 재정으로나 시간으로나 여기 있는 그 어느 사람도 우리의 인격이 넉넉하고 우리의 믿음이 충분하고 우리의 재정이 많아서 우리에게 시간이 넘쳐서 섬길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 중 누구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신다면 그것을 감당할 힘과 능력 또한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가 주님 부르실 때에 우리 청년부 공동체를 섬기는 리더가 되리라 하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다음 주일 총회 예배에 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일 이 이 주일 동안은 설교 말씀을 교회의 리더십에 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의 리더십이 어떠해야 할까요? 세상과는 다르게 믿음의 공동체의 리더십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누는 이 리더십이 꼭 앞장서서 섬기는 임원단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먼저 구원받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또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고 사랑으로 한 영혼을 섬기고 세우는 크리스천 리더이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공동체의 리더십, 오늘 살펴볼 첫 번째 덕목은 섬김입니다. 여러분은 섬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섬김은 어떤 대가나 보상을 바라지 않고 거저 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는요, 대가와 보상이 없는 섬김, 거저 베풀고 나누는 순수한 섬김을 찾아보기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려운 누군가를 돕는 좋은 봉사활동도요, 봉사 시간을 채우기 위해, 커리어를 쌓기 위해, 또는 자기 만족을 위해, 개인이나 기업의 이미지 마케팅을 위해 우리는 그 좋은 기부와 봉사, 이러한 일들을 하곤 합니다. 물론 교회가 아닌 세상 속의 기업이나 단체 중에서도 그리스도인이 운영하는 믿음의 기업이나 아니면 성경적인 가치관 위에 세워진 공동체라면 그곳에서도 섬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죄인인 인간의 타락한 본성대로라면 더 가지고 싶고 더 높아지고 싶고 내가 원하는 욕망을 채울 수 있는 기준도 이만큼 가지고 나면 내성이 생겨서 동일한 수준으로 만족을 느끼지 못하죠. 그 다음에는 더 높은 기대치를 채워야만이 동일한 수준의 만족을 느끼게 되는 것. 이기려 하고 높아지려 하고 가지려 하는 이 본능적인 욕심을 거슬러서요, 낮아지려 하고 베풀려 하고 대가 없이 섬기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요, 죄인의 본성을 거스르는 아주 부자연스럽고 상식을 벗어난 행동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는요, 리더일수록 힘을 가진 자일수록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형제 자매들을 섬겨야 합니다. 섬김. 그것은요, 바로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요, 스스로를 인자라고 부르시면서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온 것은, 한 번 더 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스스로 인자라고 부르시면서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마땅히 찬양을 받으셔야 할 그분이에요. 마땅히 높임과 경배와 영광을 받으셔야 할 창조주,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러나 그분이 하늘의 권세를 내려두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 오셨다. 그런데 어느 정도로 섬기기 위해 오셨냐? 자기가 낮아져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시기까지 당신의 목숨을 우리의 죄를 대신한 대속하는 제물로 주시기까지 섬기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섬김은 죄인인 우리가 감당해야 할 죄의 삯인 죽음의 형벌을 대신해서 목숨을 내어 버리신 섬김이었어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주님의 목숨을 다 바친 섬김을 받은 자예요. 주님의 생명 주신 그 섬김을 통해 내가 죄와 죽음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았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라는 이 은혜를 우리는 늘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실 때 계산하지 않으셨어요. 조금 더 우리에게 어떤 대가를 기대하거나 내심 바라지 않으셨어요. 창조주이신 그분이 일개 피조물 중에 하나인 죄로 인해 타락하여 쓸모 없어져 버린 한낱 인간의 삶을 받으셔서 어떤 만족을 느끼실 수 있겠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을 만족시켜 드릴 만한 뭐 하나 내세울 것, 주님께 보탬이 될 만한 것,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없는 소망 없는 죄인이었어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대가 없이 계산하지 않으시고 뭘 바라지 않으시고 기꺼이 즐거이 당신의 권력과 소유와 목숨을 내어버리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섬기신 섬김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생명 주신 섬김을 받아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참 감사한 것은요, 우리 빌라델비아 청년부 공동체는 서로의 섬김이 얼마나 넘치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아낌없이 베풀고 도와주고 섬기는지요. 라이드로도 섬겨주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방송실에서 또 섬겨주시고 또 남몰래 이렇게 또 간식을 갖다 놓고 가기도 하시고 또 서로의 삶이 어떤지 주중에 안부도 물어주고 서로가 도움이 필요할 때 기꺼이 생색내지 않고 또 나서서 두 팔 벌고 마땅히 마땅히 섬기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빌라델비아 청년부 안에 아, 너무너무 풍성하다 라는 것을 보면서 행복을 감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 행복하시죠? 우리 그런 섬김이 있는 공동체 맞죠? 맞는 것 같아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구나. 우리 빌라델비아 청년부 청년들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야. 예수님이 생명 주신 그 섬김의 은혜를 알고 받고 누릴 줄 아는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주님 내게 먼저 주신 그 은혜들을 삶 속에서 누리고 있기 때문에 죽음에서 살리신 내 생명, 내게 맡기신 삶과 모든 소유를 주를 위해, 또 주님이 사랑하시는 내 옆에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꺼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아낌없이 섬기고 나눌 줄 아는 공동체구나. 여러분 볼 때마다 예수님의 섬김이 떠오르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릴까요? 아멘. 주님의 섬김의 은혜를 알고 누리며 계속해서 그렇게 서로에게 흘러보내는 공동체가 되길 원해요. 바라기는요, 새롭게 세워질 임원단뿐만 아니라 임원단을 중심으로 우리 모든 청년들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주님의 생명 주신 그 섬김을 받은 자로서, 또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로 사는 자, 은혜를 누릴 줄 아는 자로서 우리도 나아가 섬김의 리더십을 통해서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을 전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